자, 백칠십오 페이지 십일 장 항상성과 몸의 조절. 먼저 뉴런을 통한 신호의 전달을 그랬는데, 뉴런은 어, 신경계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죠. 다시 말하면 신경세포를 뉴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뉴런의 구조가 밑에 그림으로 나와 있는데 칠판에서 볼게요. 우선 <clears throat> 자극을 받아들이는 것은 감각기에 있는 감각세포입니다. 자극이 감각기에는 감각, 어떤 환경의 변화를 자극이라고 하는데, 그 감각기에는 감각세포가 자극을 받아들이죠. 그리고 그 자극을 어디로 보내냐면 신경세포로 보내는데, 우선 그 신경세포를 아까 뉴런이라고 그랬죠? 이제 감각 뉴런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어떻게 신호를 보내냐면, 자, 그 감각기를 흥분시킬 수 있는 적합한 자극을, 적절한 자극을 말 그대로 적합 자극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손전등을 켜서 귀에다가 비추면서 야 들리냐 그러면 이 병딱새끼 그러겠지. 귀에 대한 적합 자극은 빛이 아니죠. 빛은 눈에 대한 적합 자극이죠. 그럼 귀에 대한 적합 자극은 뭐가 있겠어? 소리가 아니지. 소리는 우리 뇌에서 소리라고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음파라고 해야 되죠. 엄밀히 말하면 음파. 물론 일상생활에서 또는 시험에서 그냥 소리라고 하기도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음파죠. 그 적합 자극은 물리적 자극도 있고 화학적 자극도 있습니다. 빛도 물리적 자극이죠. 그러니까 화학적 자극은 어떤 화학물질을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찌됐건 그 감각기가 받아들, 감각기는 감각세포가 받아들인 자극이 감각세포의 종류에 따라 다른데, 그것이 물리적 자극이던 화학적 자극이던 전기적 신호로 바뀝니다. 물론 전기적 자극도 전기자극도 물리적 자극이긴 한데 전기적 신호로 바뀌어. 그래서 감각뉴런으로 전달을 해주죠. 근데 그 감각뉴런이 어떻게 생겼느냐? 크크크 아니고요. 실은 더 복잡하기로 했습니다. 나뭇가지 모양으로. 그래서 가지돌기라고 합니다. 가지돌기. 나무 수 모양상자를 써서 수상돌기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가지돌기가 있고 수상돌기가, 길다란 돌기가 또 있죠. 이것을 축삭돌기라고 합니다. 삭은 밧줄 삭자죠. 예전에는 축색돌기라고 그랬어.
어, 한자 번역한 것인데, 우리말로 바꾼 것인데, 읽은 것인데, 찾을 색자하고 밧줄 삭자하고 한자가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밧줄 삭자를 찾을 색으로 잘못 읽어서 그랬대요. 그래서 예전에 축색돌기라고 했었는데 지금은 축삭돌기라고 고쳐졌죠. 그리고 여기 신경세포체라는 게 있습니다. 신경세포체. 신경세포체에는 핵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세포소기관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와같이 하나의 뉴런은 신경세포입니다. 신경세포체, 수상돌기, 축삭돌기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특수하게 발달된, 특수하게 분화된 세포의 한 종류입니다. 그래서 전기적 신호가 쭉 간 다음에 이제 중추신경으로 보내는데 뇌나 척수로 그 중추신경을 구성하는 뉴런을 연합뉴런이라고 하고, 연합이라는 말은 연결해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감각뉴런과 운동뉴런을 연결시켜주는데 연합뉴런은 감각뉴런과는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신경세포체가 있고요. 신경세포체, 그리고 수상돌기, 다른 말로 가지돌기, 그리고 축삭돌기가 있죠. 다른 뉴런들에 비해서, 그러니까 감각뉴런이나 운동뉴런에 비해서 연합뉴런은 조금 짧죠. 운동뉴런도 연합뉴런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신경세포체가 있고, 그리고 또 축삭돌기가 있고, 그리고 미안, 수상돌기가 있고 축삭돌기가 있고, 그리고 운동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에는 반응기가 있습니다. 네, 근육과 같은. 그래서 여기서 반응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감각기를 자극을 받아들인다고 해서 수용기라고 하고, 반응기를 효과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뭐 효과기는 중요한 용어는 아니고 저 수용기는 의미를 알아두셔야 돼요. 자극을 받아들인다고 해서 감각기를 수용기라고 하죠. 자, 여기 세 개의 뉴런을 그려놨는데 두 개의 뉴런에 비해서, 즉 그러니까 연합 뉴런이나 운동 뉴런에 비해서 감각 뉴런은 조금 다르게 생겼죠. 신경세포체 위치 가지고 알 수 있습니다. 신경세포체가 축삭돌기 중간쯤에, 딱 정확히 중간 아니에요. 뭐 이런 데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신경세포체 위치 가지고서 감각 뉴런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뉴런과 뉴런 사이를 뭐라고 부르냐면, 여기서 조심할 것은 요 틈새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요 축삭돌기 일부분과 수상돌기 일부분까지 포함하는 개념인데, 이것을 시냅스라고 합니다. 시냅스.
또 어떤 뉴런은 백칠십오 페이지 그림은 없지만 어떤 뉴런은, 자, 백칠십육 페이지 그림을 보세요. 백칠십육 페이지에 축삭돌기의 단면이라고 그림 나와 있는데, 물론 모든 뉴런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일부 뉴런은 그 축삭돌기를 무언가가 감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림상 이렇게 표시할게요. 말초신경의 경우에는 슈반세포라는 녀석이, 자, 보세요. 이게 축삭돌기야. 어, 예를 들어서 이게, 어, 요, 요, 요 막대기를 그 고무풍선, 막대풍선 있죠. 그걸 불지 않은 상태에서 이걸 돌돌돌 말았다고 쳐봐. 돌돌 만 상태. 그러니까 이 축삭돌기가 변해서 된 것이 아니라, 신경세포가 변해서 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세포, 신경세포를 도와주는 또 다른 세포가 얘를 이렇게 감고 있는 구조인데, 그 구조를 돌돌 말고 있으니까 말이집이라고 합니다. 이제 고딩책에는 말이집이라고 돼 있고, 수초라고 합니다. 수초 또는 말이집, 말 그대로 돌돌 말고 있어서 조심할 것은 신경세포가 변해서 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세포가 걔를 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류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